이재명 후보가 지금 이 어쨌든 대법원 판결 나오고 나서 뭐 짧게라도 발언을 한 게 있다고 하는데 그것 좀 한번 준비됐으면 같이 볼까요?
예. 예.
네.
안녕하세요. 후보님, 채널A 이상원입니다.
네.
방금 대법원에서 선거법 위반 사건 관련해서 이심에서 무죄 판결 냈던 것을 파기환송했습니다.
네.
고법에서 다시 재판을 받으셔야 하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재판 다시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네. 글쎄, 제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방향의 판결인데 일단 내용을 저도 확인해보고 입장을 내겠습니다. 네, 중요한 것은 법도 국민의 합의인 것이고 결국 국민의 뜻이 가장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질문 하나 정도만 더 받고 정리하기, 저희가 다음 포천 일정도 있어가지고요.
네.
네.
네, 지금 계속 이제 라이브 방송 중에 짧게 한마디 있었는데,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법도 국민의 합의, 그리고 국민의 뜻이 가장 중요하다.
음. 예. 음.
사실 국민을 이길 수 없는 법원, 대법원은 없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사실 지난주 화요일에 전격적으로 대법원 전합에 회부됐고 그날 이후로 너무 불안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을
예.
네.
이길 법관 없다.
음.
조희대도 국민을 이길 수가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버텼거든요.
네.
아니 뭐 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완전히 어떻게 보면 저의 어떤 <laughs> 믿음과 신뢰와 그런 거 상식을 다 깨부셨잖아요.
네.
음, 근데 이제 이재명 대, 이재명 후보도 국민의 뜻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한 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이 지금 계속 이제 댓글로 대책이 뭐냐 막 이렇게 물어보시고 음.
네, 네.
답답한 마음 토로해 주시는데 중요한 것은 국민의 뜻이다.
예.
예, 예.
네.
아마 지금 이 이후에 여론조사 결과를 통해서 또 악의적인 프레임을 씌우려고 들 거라고
네, 네.
네, 네, 네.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압도적인 결집이 좀 필요하다 생각이 드네요.
아니, 제가 정무적 판단으로 한번 해볼게요.
예.
이게 이제 나오면서 일제 이들이 이제 십자 기다렸다는 듯이 십자포화를 퍼붓죠.
예.
그러면 이제 지금 보세요.
그렇죠.
엊그제 팔십구 점 칠칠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지지율로 후보가 되셨단 말이에요. 자, 민주당 당원들 어떨까? 굉장한 위기감에 훨씬 더 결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치 예를 들어 조희대가 정상적인 절차를 가면서 뭐 이런 판결을 내렸다. 예를 들어 충분한 시간과 어떤 몇 번의 심리를 거쳐서 숙고하는 척이라도 하면서 뭐 내렸다 그러면 일부 중도층들은 이해할 수 있을
예.
네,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데 거꾸로 누가 봐도 어, 합리적인 사람들이 볼 때 아, 이건 뭔가 굉장히 뭔가 다른 사유로 대법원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윤 묻었든지 김 묻었든지 뭔가 급한 사유로 굉장히 빨리 하는구나라는 느낌은 아마 다 공통일 거예요.
음. 예.
네.
그렇다고 보면 정무적으로 보면요, 여론에서 민주당 지지층 더 결집하고 응답하는 저기도 더 강해질 수 있고요. 어, 뒤집어서 또 중도층도 훨씬 더 이게 판결이 부당하다거나 잘못됐다고 느낌이 강할 수 있어요. 정무적으로는 훨씬 더 여론조사에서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저들이 지금 어, 갑자기 꽹과리치고 지금 좀 전에 <laughs> 여기 당사 오다가 저쪽 앞으로 국힘 앞으로 걸어오니까 뭐 신나서 뭐, 어, 난리들을 하던데 오히려 정무적으로 보면 이기고 지는 거 있잖아요.
네.
이기고도 지는 거.
네.
어, 결과적으로 지지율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음.
음.
지금 그래서 꽹과리 치고 있는 국힘의 권성동, 권성동이 이런 얘기를 했네요. 서울 고법 유월 삼일 대선 이전 이재명 판단해달라. 네네.
이제
기다렸다는 듯이.